안녕하세요. 코린이 시절부터 원유띠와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퀴즈 이벤트인데요. 다음 중 AI와 관련이 없는 종목은 1번 알리코인, 2번 팻코인, 3번 GPT코인, 4번 밀크코인인데요. 참여 방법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010-8459-8508번으로 퀴즈의 정답을 보내주시면 정답을 보내주신 분들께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AI는 현재 미국 증시를 이끌고 갈 만큼 엄청난 유동성을 공급받으며 상승하고 있는데, 이런 현상은 이후에 AI 관련 코인에도 좋은 영향을 끼치니까 꼭 신경 써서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종목 이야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은 혹시 스마트머니라는 개념을 알고 계신가요? 이 스마트머니는 고수익의 단기 차익을 노리고 장세에 따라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자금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다른 표현으로는 세력, 주포 이런 표현으로도 많이 쓰이죠. 월가에서 출현한 용어로 투자 기관이나 큰손으로 불리는 개인 투자자들의 자금을 지칭하는데요. 이들이 차별화된 정보력과 판단력으로 한 발 앞선 투자를 한다는 점에서 스마트머니라는 명칭이 붙었습니다. 이 스마트머니는 시장을 그리고 가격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기여를 하는 만큼 스마트머니의 움직임만 잘 캐치해서 따라가더라도 큰 수익을 안정적으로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스마트머니와 반대로 움직이는 일반 투자자들의 느린 자금들, 스마트머니가 빠져나갈 때 동시에 진입되는 이 느린 자금을 바로 정크머니라고 부르는데요. 이 스마트머니들은 제가 세력이라고도 말씀드렸죠. 이 세력들은 시장에서 가격을 상승시킬 때 항상 상식적으로 상승을 시키지 않습니다. 모든 상승이 이해가 된다면 그 시장이 오히려 이해하기 힘든 시장이 더 맞는 판단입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과거 업비트에서는 국내 엔터주인 하이브, 이 하이브의 호재가 계속해서 나올 때 아무런 연관도 없는 업비트의 코인 하이브가 강한 상승을 보여줬었는데요. 이렇게 정크머니의 FOMO를 유발하고 정크머니가 상승한 코인 하이브에 올라탔을 때 스마트머니는 수익 실현하면서 빠져나오고 가격은 재차 하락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급등 종목 윗꼬리에 매수를 들어가 본 경험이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텐데요. 그런 현상이 제가 방금 말씀드린 부분과 일맥상통합니다. 그러면 지금 주식장이 굉장히 좋은데 스마트머니는 어디에 있다고 생각해야 될까요? 바로 주식시장에 스마트머니가 먼저 지금 진입을 했고 가격을 상승시킨 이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챗 GPT의 대박으로 엔비디아가 미 증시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AI 반도체라는 새로운 섹터가 형성되면서 엄청난 관심을 몰아가고 있는데요. 이 스마트머니는 종목뿐만 아니라 주식, 코인, 채권, 금, 부동산 훨씬 더 큰 프레임의 테마를 옮겨다니면서 이동합니다. 주식을 상승시켰으면 관련 코인들을 상승시키고 코인을 상승시키고 나서는 위험자산 하락과 동시에 상승할 수 있는 채권으로 몰려갔다가 부동산으로 다시 왔다가 금으로 가고 주식으로 가고 멈추지 않는 성질을 갖고 있는데요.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주식에서 강한 상승이 나왔다면 차익 실현을 했을 때 이제는 비슷한 키워드를 갖고 있는 코인으로 들어올 확률이 가장 높다는 것이죠. 그리고 관련 섹터로는 호재가 즐비한 이슈가 있는 항상 강조해드렸던 이 홍콩 관련 수혜 종목이나 주식에서 강한 상승을 이끌어낸 AI와 반도체와 엮을 수 있는 코인 종목들은 채굴이 있겠죠. 그리고 발사에 성공한 누리호 인공위성 관련 종목으로는 아직 완전히 밀접한 종목은 없지만 인공위성을 쏘아내면서 프로젝트에 업그레이드를 가한 파일코인, 퀀텀코인 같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 인공위성 사업은 2050년을 바라보고 진행되는 사업인데요. 주식이나 코인이나 모든 투자 자산은 성장 가능성이 있어야만 크게 상승을 합니다. 이 정도 말씀을 드렸으면 여러분들은 이제는 어떤 코인에, 어떤 종목에, 어떤 섹터에 투자를 해야 할지 어느 정도 감이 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관련된 정말 많은 정보들, 스마트머니가 눈독을 들이고 있는 종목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이 모든 정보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김건영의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입장을 희망하는 것으로 제가 알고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수많은 정보가 매일같이 흘러나오는 이 시대에서 중요 정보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그 정보들로 미래에 강하게 상승을 이끌 수 있는 주요 섹터들 먼저 알고 스마트머니처럼 먼저 진입하는 재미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폴리곤인데요. 폴리곤 유망하다고, 그리고 고래들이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다고 기사는 나오는데 좋아 보여서 매수했지만 가격은 왜 상승하지 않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제가 오늘 폴리곤에 관한 최근 이슈 그리고 언제 상승할 수 있을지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트만 봤을 때는 약 400%의 상승을 진행하고 나서 기간 조정을 이렇게 N파동 혹은 여기서 시작되는 새로운 N파동으로 조정의 끝자락 그 마지막 부분을 마무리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우선 OKX의 16개 홍콩 거래소에서 먼저 홍콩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명단이 나왔는데요. 그 명단에는 매틱, 바로 솔라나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폴리곤 공동 창업자는 웹3 게임이 암호화폐 채택을 할 수 있도록 주도할 이라는 기사를, 인터뷰를 내놨는데요. 폴리곤은 현재 업계 정보에 의하면은 동시 접속자 수가 10,000명만 되는 웹3 게임이라면 기업 가치에 100억 원이라는 가치를 부여하고 이 회사들을 폴리곤 생태계로 스카우트해서 데려가고 있는 이런 활성화된 스카우트 과정이 수개월째 엄청나게 많은 웹3 게임을 폴리곤 생태계로 데리고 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말은 웹3 게임, 블록체인 게임에 앱토스나 수이같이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해외 리포트를 보더라도 폴리곤 co-founder는 폴리곤은 게임 관련해서 선두주자로 나아가고 있다, 이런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일반 프로젝트가 아니라 여러분들 다 아시는 세계 최대 규모의 카레이스 대회 F1의 티켓 발행사 또한 NFT 레이스 티켓을 폴리곤을 채택하면서 폴리곤은 엄청난 대기업들과 협업을 맺고 있습니다. 그린락 에너지는 폴리곤에서 2,500만 유로 그린본드 토큰을 발행을 했고요. 가격이 약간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신규 주소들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네트워크는 커지고 생태계는 확장되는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폴리곤은 전통 금융자산인 은행권도 폴리곤을 채택할 수 있도록 보안 쪽에도 엄청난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투자하는 모든 시기, 규모 다 한 가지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로 블록체인 게임의 활성화. 이게 폴리곤의 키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최근에 밈코인으로 수수료가 엄청나게 급등하면서 수수료 절감된 레이어 1 프로젝트들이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솔라나가 그래서 최근에 약간의 상승을 보여줬던, 그리고 신규 이용자 수가 점점 더 증가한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폴리곤 또한 수수료가 저렴해서 더 많은 신규 주소가 늘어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폴리곤의 가격 하락이 거의 끝나가는 이유 중 딱 하나는, 폴리곤의 가격 하락 중 대표적인 이유가 FTX 사태 이후로 알라메다 리서치가 대량의 폴리곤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유동성 출구로 사용하면서 매수가 아무리 많이 들어와도 알라메다 리서치가 큰 규모의 매도를 실행하면서 가격이 상승하지 못했다라는 전문가들, 해외 기관 리포트들이 존재하는데요. FTX가 2.0 프로젝트를 가동하면서 다시 재오픈을 하게 된다면 이제는 매도를 조금 멈추고 재오픈 이후 이 호재로 솔라나, 폴리곤 이런 프로젝트들의 가격 상승 이후에 차익 실현을 하면서 생기는 수익으로 FTX 거래소 재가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가격의 하락의 폭이 점점점 줄어들 것이고 FTX 2.0 같은 호재들이 하나씩 세상에 나오면서 폴리곤은 점진적으로 가격 상승을 시작할 텐데요. 진짜 폭발적인 상승을 할 수 있을 때는 주도하는 섹터가 웹3 게임, 블록체인 게임이 되었을 때 폴리곤은 어마무시하게 상승을 할 겁니다. 거기에 같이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은 바로 수이, 아비트럼, 앱토스. 다 유망하다고 들으셨고 여러분들 매수 한 번씩 다 해보셨죠? 이 모든 코인들이 현재 블록체인 게임이 활성화되지 못해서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못하는 거니까요. 유망한 코인들이 유망한 이유는 따로 있고 이들이 그리는 그림은 아직 시기가 오지 않았을 뿐이지 프로젝트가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말씀드린 폴리곤과 앱토스, 수이, 아비트럼, 블록체인 게임에 사활을 건 이 프로젝트들 상승할 수 있는 일정과 그 포인트는 무엇일지, 정말 중요한 키워드가 언제 발표가 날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뉴스와 비공식 업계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유추할 수 있는 시기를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정보 받아보시고 AI에서 상승을 주도하는 섹터가 넘어갈 때 큰 수익 남길 수 있는 그런 매매 전략까지 공유받아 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정보도 정리해놨으니까요. 하락장에 airdrop 받아두는 거 정말 중요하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airdrop 참여를 안 하시는데요. airdrop은 저와 함께 하신 분들 아비트럼 5750개 약 1100만원까지 수령하신 분이 계시고, 해시플로우 현재가 611원인데 airdrop 가치 2억 2400만원입니다. 한 번에 2억 원이라는 목돈을 시간만 투자해서 만드신 분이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방법을 100번, 200번 해서 100인분, 200인분의 airdrop을 한 번에 받으신 분입니다. 또한 airdrop 정보를 제가 가져오는 커뮤니티에 페이스 아이디로 다 계정을 하셔서 6억 5천만 원의 금액을 한 번에 airdrop 받으신 분이 계신데요. 굳이 매매를 하지 않아도 정보만 있어도 이 암호화폐 시장은 엄청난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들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런 이벤트들 알고도 안 받으면 나만 바보 되는 게 당연하겠죠? 이렇게 어떠한 종목으로 큰 수익을 내지 않아도 공짜로 airdrop 받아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관심 갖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는 현재 아비트럼과 블러를 airdrop 받으면서 약 1,000만원 이상의 수익을 냈는데요. airdrop 받은 것으로 복리 수익을 내거나 이렇게 바로바로 출금하시는 무료정보 공유방 분들이 계십니다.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은 010-8459-8508번으로 문자 1억 전송해주시면 함께 진행하고 있는 무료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